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려야죠. 그 시간부터 기다리는 거야. 문을 열어놓고 준다 그랬으니까. 그때는 뭐 지금처럼 뭐 통장으로 온라인으로 쏘고 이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현금 갖고 와야 돼. 어. 그래서 기다렸어요. 아침이 돼도 열 시쯤 되니까 어떤 부부 집사가 오더니, 어, 그때 우리 큰애 겸손이 백 일 때인데, 백 일, 그날이 백 일이에요. 예. 목사, 전도사님, 어? 큰애 백 일이라며요? 자기들이 옷 점심 사주고 옷도 사준다고 지금 소공동에 있는 롯데호텔 가자고. 그분들은 잘 사는 집이니까. 어, 근데 내가 지금 롯데호텔 갈 생각이 있어 없어요? 롯데호텔 가서 점심 사준다는데 전도사가 신나지. 근데 내 생각은 어, 어디에 있어요? 오백만 원 줘야 되는데 내가 지금 옷이 문제가 아니야. 애기 백 일이 문제가 아니야. 이게 와야 돼요. 안 된다고, 너 못 간다고. 왜? 오백만 원이 그 말은 못하고 그냥 나 여기 있어야 된다고. 아, 가시자고. 막 그냥 아, 가시자고. 어쩔 수 없이 끌려갔는데도 생각은 어디가 있어요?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언제 누구한테 어떻게 올 것인가. 야, 하루 종일 나는 그날 무슨 옷을 샀는지 몰라요. 사줬어. 그 전, 그 집사님 부부가 큰애 백일 옷을 사주고 뭐 음식을 먹었는데 뭐 음식을 먹었는지도 몰라. 여러분 그런 거 있죠? 생각이 딴 데가 있으면 뭐 하는지도 몰라. 생각이 딴 데가 있으면 집 지나쳐 안 지나쳐? 어, 아파트 단지 지나가 버려요. 그런 거 간혹 있잖아. 그게 준비하는 거야. 그게 기다리는 거야. 약속을 받은 사람은 확실하니까. 우리는 대충 그래. 아, 예, 삼 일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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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큰 은혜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가면서 잊어버려요. 그걸 진짜 믿으면 우리 오늘 이 시간부터 준비해야 돼요. 아시죠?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 부활한다. 나는 부활한다. 예, 주님. 아, 주님이야 당연히 부활하셔야죠. 말은 다들 그렇게 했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날 다 도망갔어. 제가 얘기했잖아요. 교회는 삼십 년 전부터 한 설교인데 우리 장로 권사들 하나도 내 말을 안 믿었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기억나요? 교회의 시험은 마지막 목사를 통해서 시험이 옵니다. 목사에게 어려움이 오는 거, 그게 마지막 시험입니다. 그때 그거, 그 시험이 올 때 이겨나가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그랬잖아. 내가 사흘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날이 온다. 아, 그러세요? 주님 그런 거 없어요. 막 해. 어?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면 니들 다 나를 버리고 떠날 거야. 그런 일 없어요. 아이, 주님 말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런 일 있었어요. 음, 그런 일 있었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니까 까맣게 입고 다 주님 떠나고, 그 전날 밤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어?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몇 시간이에요? 닭 울면 새벽 네 시나 다섯 시지요? 그 전날 밤이니까 길어야 열 시간도 안 돼요. 얘기해줘요. 베드로야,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런 말씀하세요. 주님, 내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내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주님 부인 안 해. 아이고, 그런 말씀하세요. 여러분, 오늘 중요한 건 그거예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말씀을 안 믿어. 우리는 말씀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주님, 밤새도록 내가 헛수고를 했어요. 사십 년 동안 아무런 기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에 의지해서 그 오백만 원을 기다리고 있으니 롯데호텔 갔다 오니까 시간이 세 시가 넘었어요. 계속 시간만 보면서 살아가는 네 시가 되니까 이 부부 집사가 이제 저희들 갑니다. 가요. 쓱 가더니 뒤를 턱 돌아보더니 전도사님, 아까 얘기 중에 뭐가 필요한 게 있다 그랬는데 뭐예요? 그래서 아, 있어요. 오늘 꼭 필요한 게 있어요. 아니, 뭐냐고요? 성령께서 얘기해라. 그래서 사실 오늘 오백만 원이 주님 기도하니까 주기로 했는데 그거 지금 기다리고 있는다 그랬더니 그 양반이 아, 그래요? 그런데 여보, 돈 얼마 있어? 내 거 얼마 있지? 어, 되네? 이래서 줘봐. 그러더니 나한테 오백만 원을 주는데 거기다 백만 원 더 플러스해서 백만 원은 전도사님 대학원 가세요. 대학원 학비 드릴게요. 그래서 육백만 원을 딱 집어준 시간이 네 시 오십 분이었어요. 내가 너무나 정확하게, 그걸 너무 사모했으니까. 그리고 바로 전화를, 교장 선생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목사님, 돈 왔어요. 돈 왔어요. 돈 왔어요. 지금도 그분들은 내가 어디서 돈을 가지고 있다가 갖고 온 줄로 알고 있어요. 사람들은 그래. 못 믿는 거야. 하나님이 주셨다 그러면 못 믿는 거야. 응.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믿음은 뜬구름 잡는 게 아니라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목사님, 그럼 하나님이 하늘에서 말씀해요? 아니에요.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말씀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얼마나 좋은 시대야. 목사님들 교회가 수도 없고 한국교회 목사만 삼십만이 돼. 이건 뭐 길에 가면 걸리는 게 목사님하고 다 돌아볼 판이야. 그렇게 많아. 그런데 어떻게 복받는 사람은 없네. 내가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 그랬는데 그 주님을 제일 사랑한다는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러 무덤 간 게 아니라 무덤 가서 예수님 시체, 어? 시체 그거 하려고, 단자 이게요? 있잖아 그거요. 그거 하려고. 그런데 가서 보니까 없어. 예수님이 안 계셔. 그래도 못 깨달아. 사흘 만에 부활한다는 주님 말씀을 못 깨달아. 너처럼. 축복하리라. 축복하리라. 오월의 기적이 임하리라. 오월의 역사하리라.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어요. 까맣게 잊어버리고 어디 갔지? 우리 예수님 어디 갔지? 보니까 뭐 젊은 남자가 하나 앞에 있어. 공산직인 줄 알았다고. 우리 여기 우리 예수님 어디 갔냐고. 어디다 치우셨냐고. 주님이 그 이름을 불러줘요. 오늘 여러분의 심령에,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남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난 이때까지 남의 얘기 해본 적 없어요. 그 얘기가 바로 당신 얘기야. 마리아 얘기도 네 얘기고, 요셉의 얘기도 네 얘기고, 아브라함의 얘기도 네 얘기예요. 예수님 말씀했다고 했잖아요. 다 나에 대한 얘기야. 오늘 그 중에 그 나가 어떤 내가 되어야 하는지, 마리아야, 오늘 여러분에게 주의 음성이 들리기를 바랍니다. 아무개 장로야, 아무개 권사야, 눈이 확 열려서 주님이셔.
주님이셔. 주님이에요. 오, 주님이시구나. 내가 너에게 얘기했잖니. 내가 사흘 안에 부활하고 내가 갈릴리로 갈 거니까 가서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전해라. 마리아가, 여러분 상상해봐요. 그때 그 감, 감기 얼마나 기뻐서 뛰었겠어. 그렇게 사랑했던 분이 죽은 줄 알았어. 영광교회가 끝난 줄 알았어. 우리 목사님 끝난 줄 알았어. 그런데도 사랑하는 분이 살아왔어요. 그것도 영광의 모습으로 살아왔어요. 제자들에게 버선발로 달려갔습니다. 위대한 수제자 베드로 붙들고 예수님 살아났다 그러니까 안 믿네. 또 안 믿어 이것들이. 참 신기한 거예요. 응? 또 안 믿어. 도마라는 믿음 좋은 그 도마는 뭔 소리여. 내가 손바닥 주님 못자국을 봐야지. 누구 말대로 봐야지. 엄마 돈 있어? 없어? 난 봐야 되겠어. 봐야 예수 믿겠다고. 응? 주님이 그들에게 또 나타났어. 도마야, 또 도마 이름을 불러. 그 도마의 손을 잡고 이리 와봐라. 내 손 좀 봐. 응? 그때 드디어 믿음이 왔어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삼 일의 기적을 삼 일이면 해결됩니다. 삼 일이면 해결됩니다. 이건 오늘만의 역사가 아니에요. 앞으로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슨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사흘 만에 기적이 나타납니다. 사흘 만에 해결합니다. 사흘 안에 역사합니다. 사흘 안에 축복하십니다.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 삼 일의 기적이에요. 삼 일 안에 기적이 나타납니다. 기독교가 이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제 기독교를 알아. 아, 말씀에 의지해서 응? 가서 문둥병자에게 가서 목욕하라고 하니까 그 말대로 목욕했더니 문둥병이 났었어. 소경에게 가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니까 그 말대로만 했더니, 여러분 성경에 우리는 너무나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많이 봐와서 다 알아. 실로암이라는 노래, 엊그제도 목사님들 모이면 이 찬양이야. 십팔 번이야. 실로암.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그런데 노래는 아는데 그 노래의 내용은 몰라. 아, 왜 몰라요 목사님? 아니, 진짜 내용.
그 실로암의 역사는 말씀대로 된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됐어. 근데 너는 노래는 아는데 순종은 안 해. 노래는 아는데 말씀은 의지하지 않아. 네 생각대로 어디요? 바로 실로암 노래 끝나고 목사님이 얘기해줘. 사흘 안에 축복이 임할 거예요. 아유, 목사님 고맙습니다. 고맙긴 한데 내가 지금 형편이 어? 아니 사흘 안에 기적이 일어난다니까요. 아유, 고맙긴 하다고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어? 믿지는 않아. 오늘 다시 한번 이 여호수아처럼 말씀에 의지해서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말씀대로 행할 수 있게 하옵소서. 말씀대로 행할 수 있게 하옵소서. 여러분, 사흘 만에 아시죠? 그 요단강이 갈라져요. 야, 그때 있었으면 얼마나, 아, 나도 그때 있었으면 나도 믿음 좋아질 뻔했는데, 그런 소리 하지 마. 보고 믿는 건 믿음 아니야. 믿음은 지금 믿는 게 믿음이야. 마음에 믿는 거. 마음으로 지금 믿어져요. 마음으로 믿는 게 믿음이지 예수님 부활한 거 눈으로 봤다고 해서 믿는 거 아니에요. 오늘 주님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이 여호수아 부대들이 얼마나 대단했냐. 당회장 목사님이 유사들을 불렀어요. 재직들을 끝나고 부서장 회의를 했어요. 사흘 안에 기적이 나타난다. 꿈이 이루어진다. 기도가 응답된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다. 시작이야. 그것도 완성한 거 아니야. 이제 기적의 시작이야. 이제 축복의 시작이에요. 왜 예수님이 좋은가 하면 사실 그분이 너무 은혜롭고 너무 사랑이 많고 뭐 어? 너무 나를 위해서 좋은데 또 하나가 있잖아요. 어찌 그분이 하는 것마다 기적이 나타나. 야, 우리도 그런 사람 되면 얼마나 좋을까. 어? 달리다굼 하니까 죽은 아이가 벌떡 일어나네. 나사로야 나오라. 그러니까 썩어 냄새나는 게 벌떡 일어나서 나오네. 할렐루야. 야, 나도 우리 그런 예수님 좀 닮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한 줄기 빛을 비춰주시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나를 믿는 자는 너도 할 수 있다. 나는 요 말씀 없었으면 아마 포기했을 거예요. 요 말씀 때문에 또 자신 있게 얘기해도 나보고 누가 시비 안 해. 어? 요 말씀 없었으면 또 이 단이니 오 단이니 백 단이니 또 떠들어. 그런데 분명히 예수님 말씀했어요. 나의 일을 너도 할 수 있어. 옆에 사람에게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당신도 살 수 있어. 어? 그렇게 소원한 사람은 이제 사흘 안에 이루어질 거예요. 나를 본 자는 예수님을 보는 거야. 나를 보는 자는 예수님을 보는 거야. 나를 보는 자는 예수님을 보는 거야. 아들아, 너와 나는 하나다. 수십 년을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렇게 하면 다 이루어 주리라. 아, 우리 예수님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주신다고 했지? 그렇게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주실까 안 주실까? 이걸 주실래? 응답해 주실래나 안 주실래나? 주신다고 했잖아. 구하라. 주실 것이요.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라고. 네 생각대로 하지 말고, 어, 네 생각대로 하지 말고 주신다고 했잖아. 하나 되게 하신다고 했잖아. 어, 꿈을 꾸게 하신다고 했잖아. 예언을 하게 하신다고 했잖아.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왜? 뭐 환상 보고 끝나라고 무슨 영화 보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예언하는 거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루어 주신다고. 네가 말하는 거 이루어 주신다고. 네가 꿈꾼 거 이루어 주신다고. 네가 생각한 거 이루어 주신다고. 주님이 드디어 부활하셨어요. 그 영광의 주님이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고 부활의 삶이 없다면 사람들은 맨날 마지막 날 마르다처럼 얘기해요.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그러니까 옆에 마르다가 예 주님, 하늘나라 가면 그렇게 마지막 날에 그렇게 될 거예요. 어? 지금도 이렇게 얘기하면 언젠가는 복 받을 거야. 언젠가가 아니야.
지금이야, 지금. 마지막 날에 부활한대. 그거 기독교 아니야. 진짜 기독교는 부활이 매일매일 일어나는 거야. 매일매일. 한 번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매일매일. 죽었던 내 이 암이 뭐예요? 암이. 장기가 죽는 거야. 그게 다시 살아나. 아시죠? 오장육부가 그게 부활이야. 매일매일 입맛이 또 살아나. 나이가 먹을수록 머리카락이 다시 나. 더 젊어져. 매일 부활의 역사예요. 그런데 말씀드렸잖아. 신기하게 사람들은 마지막 날만 얘기해. 왜? 지금 믿음이 안 온다 이거지. 응? 마지막 날에 끝에는 하늘나라 가서는, 여기서 하늘나라 안 믿는 네가 어떻게 하늘나라를 간다고 거짓말을 하니? 지금도 행복하지 못하는 네가 나는 천국 가서는 행복할 거야. 너 지금도 행복하지 않는 게 천국, 지금 행복이 없는 게 천국 가면 있다고 천국 받아주지도 않아. 응? 지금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무슨 천국을 가? 거짓말 하지 마. 지금, 지금, 지금 사랑해. 지금 믿어. 지금 행복해. 지금 기뻐. 지금 젊어져. 지금이 가장 젊은 날. 네 인생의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세월이 갈수록 네 인생의 오늘이 제일 젊은 날. 매일매일 그 믿음으로 살아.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오늘 행복하지 않으면 내일 행복 없어. 오늘 행복하지 않으면 미래에 행복 없어요. 오늘 지금이 은혜 받을 때야. 지금이 복 받을 때야. 지금이 역사가 일어날 때야. 할렐루야. 기억하세요. 얘들아, 삼 일 안에 이제 가나안을 들어간다. 생각해봐요. 가나안 부산, 여기서 부산 간다 그러면 아, 이 강을 넘어야 돼. 요단강을 넘어야 돼. 응? 배 한 척도 없고 사람은 육십만이면 아이들까지 삼백만인데 가나안 강을 넘는다는데 무슨 아무것도 없어. 배 한 조각도 없어. 그래도 이순신 장군은 뭐 열몇 척이라도 있었지. 그래갖고 싸워서 그거라도 이겼지만 이 여호수아 부대는 사람은 삼백만인데 배 한 척이 없어요. 그런데 넘는다, 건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요단강을 건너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다 믿었어요.
참 열두 장로들 대표 뽑아놨더니 각 지파마다 막 뛰어다니면서 사흘 안에 축복이 임합니다. 사흘 안에 축복이 임합니다. 사흘 안에 축복이 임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다 그래. 막 요즘 뭐, 뭐 이거 있잖아요. 뭐 코로나 때문에 문자 계속 오듯이 계속 문자 사흘 안에 축복이 임합니다. 사흘 안에 축복이 임합니다. 근데 감사한 거 받는 사람들도 아멘 아멘. 단단히 준비하세요. 양식을 준비하세요. 양식을 준비하세요. 슈퍼 쫓아갑니다. 백화점 갑니다. 막 양식을 준비하는 거야. 그게 믿음이에요. 건너가 봐야 알지 뭐. 삼 일 돼봐야 알지 뭐. 넌 못 받아. 지금 뛰어야 돼. 지금 준비해야 돼. 이 시간에 준비해야 돼. 이 시간에 기뻐해야 돼요. 온통 난리가 났어요. 사흘 안에 이제 드디어 사십 년을 기다린 게 이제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드디어 아시죠? 그 다음 사건. 우리는 기다리는 자에게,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는, 은혜가 은혜 되려면 사모할 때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까지 뭐 줘도 그만 안 줘도 그만, 그런 사람한테 줄 필요가 없어요. 어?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언제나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려나. 드디어 이제 오늘 말씀하시죠. 오월도 삼 일 남았어요. 오월이 가기 전에 당신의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약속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했던 여호수아 부대처럼 우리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 교통 역사를 이루하시니 창세로부터 주님 재림시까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영혼을 구원하기로 택함받은 영광교회 위에, 창세로부터 주님 재림시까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복을 받기로 택함받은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하늘의 복 땅의 복으로 충만할지어다. 아멘.